자, 거제도 한번 가볼게요. 오늘 거제도 가서 방송 진짜 굉장히 열심히 하는 형님 계세요. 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어 더듬이 머리 하셔가지고 백 개 터지면은 그, 그 입수 어 튜브에 그 물 보다 오는데 그거 띠 들고 추운 날에도 컨테이너에서 또 어, 잠, 잠방까지 하시고 굉장히 방송 어렵게 하시는 분 계세요. 어, 그 형님 어, 방송 가서 어, 좀 도와드릴게요. 민기 끌고 가요, 포야. 끌고 가기는 뭘 끌고 가노? 대가리 다 커갖고 씨발 내가 뭐 어 끌고 갈래다 내가 끌리갈라. 말 대고 따박따박하고 씨발 막 눈가리 힘주고 막 어? 어 소리 지르는데 내가 이제 나이 처먹고 뭐 힘이 있나? 아하. 오호. 오호이. 야, 니 패딩 입었나? 어? 패딩 입었네.
어, 그거 가네. 그러면 촌에
야, 일단 뒤에 저, 저, 저. 어, 씨발. 뒤에, 뒤에, 뒤에 차.
뒤에 뭐예요?
어, 어디, 거제도 가서 봐야 되나?
어떻게 뭐, 어, 그, 지금 이 장을 보는 이유가 뭡니까?
뭐, 배달이 아예 안 된다.
뭡니까, 여기는?
산이다, 산 꼭대기.
아,
그, 그 나무 장작 갖고 불이나 떼어놓고 뭐, 거기서 주접이나 싸지 뭐.
아, 맞습니다.
어?
꼭 이런 힘든 컨텐츠 할 때는 내를 데리고 가고, 꿀 빨고 콘 많이 받을 때는 다른 아들 태워갖고 또 가들 방송 캐주고 콘 받아주고 다 해주고, 나는 맨날 운전시키고 기름 안 여주고 일 시키고, 이거는 아니잖아, 형님. 진짜.
그래, 그래, 그래. 둘 다 시커, 시커먼 노. 너 제가요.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잖아, 형님. 기본 잠을 못 주무시잖아.
맞지, 맞지.
사람은 숙면이 제일 중요하거든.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다섯 시간을 자도 꿈도 안 꾸고 잠꼬대도 안 오고 푹 자면 편한데, 코골제 꿈 많이 꾸제 자면서 잠꼬대 하제.
응.
우리 같은 사람은 어릴 때부터 이 쫓기고 막 이런 삶을 살다 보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자다가 막 하고 막 감지로 익한다니까.
맞아, 맞아. 쫓기는 삶, 맞아.
아우, 저하고 뽀뽀할 수 있어요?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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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면 하지. 나, 가, 가능하지.
키스도 가능합니까?
삼만 삼천삼백삼십세 개 터지면 키스 방, 정확하게 박지.
삼만 삼천삼백세 개.
삼만 삼천삼백삼십세 개 터지면 키스 바로 박아보지.
아, 키스.
음.
카드.
야, 몇 통을 사, 사놔놓나, 가라.
예, 예.
아, 씹새끼하고 다니려면 씨발 쪽팔려. 어? 개인 거 같아갖고 씨발은 대가리 쩍쩍 밀고. 어? 이만 사천 원 씨발 새끼 수, 숨도 안 쉬고 이만 사천 원 긁었네.
예.
어. 건달밥 문 놈들은 확실히 틀리네.
맞, 이게, 이게 맞잖아요.
그래 그래 맞지. 이게 맞지.
예, 예, 맞잖아요.
맞지.
예.
어. 카드 갖고 온나. 카드, 아, 카드.
아니, 기름 해야지.
아니 카드, 아니.
기름 해야지. 기름은 해야 되잖아, 이게.
기름 반침 있네.
그 반쯤 있는데, 그거 가면 거제도 주유소가 비싸단 말입니다. 종이라가. 버뜩 만땅을 놓고 있니, 갔다 왔다 하면 되잖아, 이니. 그거는 이니 맞, 맞는 부분이잖아, 이니. 카드를 제가 들고 있을게, 이니.
아니, 그, 그러지 말고 삼만 원치만 열어, 기름.
예네?
예, 형님은 씹새끼야. 무슨 오락실, 뭐, 개새끼야, 길드 선배가. 포토리스 길드 선배가 삼만 원치만 열라고. 예, 형님은 씨발새끼야.
담배 있습니다, 네.
어, 그래, 아우야.
예네.
오만 원치 열어.
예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님.
잘 배웠어.
이 맛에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laughs> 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음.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법인카드가, 이 씨발 새끼야.
에스케이
그게 아니고 형님 들어보시지 형님. 야, 잠깐만 줘보시. 아니, 아니 그래 잠깐만 줘보라고 형님.
아, 왜 이야기해? 아니, 합당하면 줄게, 씨발 새끼야, 뭐, 왜?
장 볼 때 내가 꺼야 되지 형님.
뭘?
형님 문자가 다 뜰 거 아닙니까? 내가 비밀번호를 모르잖아 형님.
아, 아니야. 아니야, 니는 카드 깡할 새끼야. 빨리 가.
뭐 생각고 아무리 그렇게 생각을 해도 카드깡 이런 걸로 카드깡 이런 걸로 하고.
사람이 평판이 좋아야 돼, 평판이. 평판이 좋아야 돼, 평판이. 그러면 내가 뭐, 간설계 다 내주지.
아니 그러면 차 타고 가라. 내, 내 이거 갈게 걸어가. 차 타고 가라.
반말하지 마라, 내.
아니, 아니 차 타고 가라. 기분 나쁘다.
경찰 부르기 전에, 씨발 새끼야.
아 경찰 불러라. 뭐 물어보면 뭐 왜 하겠네 경찰 오면.
일단 가자. 경솔했다, 일단 가자.
자가하는 겁니까?
아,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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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오줌, 오줌 좀 가자. 니 만약에 도망가면 진짜 재미없다. 내 그 카드 내 들고 간다. 전화기 놔두고. 아이, 뭐 토끼고 그런 개 노잼 방송 만들지 마라. 니 여기서 만약에 런치면 니는 진짜 개, 진짜 개 심노잼인 거 알지? 어? 니는 감각 없는 거다. 어? 야, 근데 차에서 볼게. 안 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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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니 도망 안 갑니다.
개새끼야. 어?
갔다 오십시오.
씨발 새끼야.
갔다 오십시오. 갔다 오십시오. 빨리 갔다 오, 갔다 오십시오.
개새끼야.
갔다.
니 만약에 런치면은 너는 진짜, 너는 진짜 점천수급이다, 이 개새끼야.
예, 런 안 칩니다. 예, 안 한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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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병신같은 새끼. 원래 전촌수보다 뭐하다, 이 개새끼야. 갈란다, 이 씨발놈아. 잘 있어라. 씨발 새끼가 저지랄하고 있네. 개새끼가. 병신같은 새끼. 오줌 누면서, 어, 씨발 갔다. 민기야, 형이 잘못했다. 다시 온다. 요 딱 고속도로 요 끄트머리에 요 딱 있으면, 어? 딱 있으면 지 알아서 온다 카이기네. 요 이제 전화 올 거란 말입니다. 전화 오면 카드 이제 내가 이제 카드를 주로 사, 쓰, 쓰도록 내가 그렇게 어, 일을 보겠습니다. 에? 야, 내가 시다인데 내가 카드 들고 있어야 되나 안 되냐? 내가 시다발인데 카드를 계속 돌라 말라 왜 카냐? 내가 들고 있어야 되지. 대표가 무슨 카드를 였다 뺐다 였다 뺐다 끼갔다 뺐다 끼갔다 뺐다. 그 말이 되냐? 어? 분명히 전화 올 거란 말이야. 어? 봐봐봐. 지금 오줌 다 쌌거든? <coughs> 이봐봐. 여보세요?
뭐 어려워, 새끼야.
어, 예, 형님 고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형님.
우리 사이 그런 사이 아니잖아. 어, 어, 어.
우리 사, 아, 아니, <laughs> 형님, 저 조건 하나 달겠습니다.
아, 마 짜증나게 하지 마라, 개새끼야. 진짜 어디고.
아니, 그러니까 자, 조건 하나 달게요. 다른 거 다 됐고, 예?
후진해라, 빨리, 개새끼야, 후진.
자, 자, 제가 앞에 갈 테니까 카드를 먼저 차에 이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카드 쓰는 권한을 제가 허락받고 다 쓸 테니까 저한테 주십시오.
니가 잠들기 전에 그 카드 내한테 주고 자라.
오케이, 오케이.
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온나.
예, 예.
병신 차 뒤에 숨어 있었어. 고속도로 안 탔어. 병신 같은 새끼. 조지랄하네. 바로 뒤에 있었어. 자, 일단 카드부터 해주세요. 자, 카드부터 해주세요. 카드부터 해주세요. 야, 이 개새끼야. 아, 이 새끼 돌았다. 어? 어, 그래? 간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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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어, 카드 줘. 카드 줘. 카드 줘. 카드 줘. 가라고? 카드 줘. 카드 줘. 카드 줘요. 자, 카드 줘요. 자, 카드 줘.
아이 개새끼야.
어. 아, 깜짝이야. 타세요. 예, 고객님 타십시오. 저하고 형님 사이에 뭐 카드 주고받고 이런 사이 되잖아요.
니는 카드에 억수로 집착하네. 집착을 해.
형님을 모시고 있으면서 제가 계속 이래 뭐 카드를 돌락하고 이런 게 형님 불편하지 않습니까? 사실 제가 형님을 모시면서 어?
뭘 모시노 나를.
저 형님을 모시는 거죠. 이게 뭡니까?
이게 뭘 모시는 거고.
전화데이트 하자. 옆으로 웃겨라 하자. 여포야. 이 차 안에서 심심한데.
전화해라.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딸이랑 같이 보고 있어요.
딸이랑 제 방송을 보고 있다고요?
네, 욕 좀 그만해주세요. 저희 중딩 때문에 알게 됐는데 욕을 너무 많이 하시네요.
아, 아들이 중학교를 다닐 때 제 방송을 보신다고요?
어...
아, 그래, 아들이 제 방송 보는데 지금 딸하고 다 보고 있다고요?
네, 그것도 티비로 연결해서.
아,
어... 아니 그 티비로 그 여포 형 보고 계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욕을 너무 많이 해갖고 이거 과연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너무 재밌어서 계속 봐요.
조카들이 그 피자나 치킨 엄청 좋아하겠네요.
그렇죠.
예, 김여포 씨가 그 피자하고 치킨하고 보내드릴 겁니다.
여보세요? 평온한, 아니, 평온한 밤 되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뭘까, 이 씨발 새끼야.
아, 아이, 참네.
네, 여보세요?
네.
그 옆에 있는 민케님한테 좀 감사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갖고요.
어, 감사의 인사.
예, 그, 제가 사실 남자를 좋아하는데, 얼마 전에 그 형님 저택에 보고 제가 딸딸이 합치했거든요.
예. 예.
아이, 그 진짜, 아니, 저는 그래 큰지 몰랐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뭐 따다리 치셨다고.
예.
니 몇 살인데? 살이야.
나이가 중요합니까?
종종 벗어줄 테니까 한 번씩 즐겨라.
아, 그 다음번에 팬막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저만 좀 보고 싶어갖고.
그래, 알겠다.
경쟁자들이 많대.
아, 그래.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여포씨, 성대모사 하나 할게요.
네. 누구 거요?
스타크래프트의 시즈탱크요.
예, 갑니다. 쓰리, 투, 원, 액션!
메딕 성대모사 할게요.
쓰리, 투, 원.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도라이 새끼네, 이거.
여보세요.
네.
예, 팬입니다.
예.
근데 전부 무슨 데이트 하기라고 전화를 해놓고 전부 다 재롱잔치를 하고 앉아있노.
예. 뭐 때문에 전화하셨어요?
예? 어, 뭐 전화 데이트 하려고 전화했지.
예, 데이트 끝났습니다.
갑자기요? 씨발 새끼야, 이거.
와, 춘배, 춘배 형님, 이렇게, 이런, 이런 데 삽니다, 이런 데, 여러분들.
야, 춘배.
예? 이 형님 차도 없잖아. 아, 이런 데 어떻게 살아, 얘들아?
아니, 또 뭐, 나, 나는 자연인이다 컨셉이시잖아요.
어, 잠, 잠깐만 있어봐. 야, 얘 좀 잡아봐, 이거.
아니, 아니. 예, 예.
어, 저, 저분이 춘배 형이야?
아, 춘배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처음 보다, 처음. 어. 아니, 개가 이래 있어가지고.
아니, 누군데요, 이 사람?
아,
네, 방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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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구세요? 아, 춘배 형 아닌데?
아, 춘배 아닌데.
예?
아, 춘배 맞아요?
아, 춘배 형 맞아요?
나, 나, 라이트 키시면 됩니다, 라이트.
어? 아, 춘배 형이 아닌데, 아유. 자, 안녕하세요. 자, 여포입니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도 방송으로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또 보니까, 예, 정말 섹시하네요. 여자분네. 예. 아, 여기서 이렇게 또 방송하시는구나.
아, 여기서 이쪽 배경으로.
어, 이거 한번, 이거, 이거 한번 봐봐라, 얘들아.
야, 춘배, 춘배.
어, 여, 아, 맨날 여기 컨테이너에서 주무시고, 어?
아, 불, 아, 불.
아, 아, 요렇게 또 전기 땡겨가지고 참 어렵게 방송하신다, 참. 어? 아, 여기가 그, 어, 예.
요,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예, 요 들어가는 거죠.
어, 아니, 형님 맨날 이, 맨날 이 물에 들어가던데. 예? 와, 차고보라. 한겨울에도 점프해가지고, 어, 안에 들어가고, 어, 다이빙하고 하시더라고. 조용히 해라.
정현 콘따라. 콘따라.
형님, 형님 보고 짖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우리 보고 짖는 게 아니고, 형님 보고 짖, 짖는 것 같은데. 예? 귀신 같다고? 아니, 지금, 맞잖아, 얘들아. 야, 스튜디오 좋다, 야.
아, 이거 형님 딱 좋아하시는 스튜디오 아닙니까?
어, 딱, 딱, 이런, 이런 스타일 좋아하지. 어? 야. 아니, 형님, 저 카메라 한번 벗어주세요, 춘태 형님.
아,
예. 우리 시청자님들 계시는데, 인사, 예, 맞으시네요.
아, 맞으시네.
아유. 인사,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유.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이제 이 형님은 진짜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방송이세요. 인생이 방송인데 저하고 똑같아요. 근데 형님 참 어렵게 방송하시더라고요. 나무 이거 땔감 다 산에 갖고 떼, 떼로 가시고, 어, 불 때우시고, 밥도 해갖고 드시고. 저, 저 방송으로 보셨어요? 저 누군지 아세요, 형님?
아, 알지. 아니, 이제, 조금 또 만나?
아, 조금 보셨어요? 방송으로 보는 게 나아요? 실물이 나아요? 어떻게?
잘, 잘 모르겠는데, 이제 방송 거의 안 보니까.
아, 아. 예, 인사 한번 아, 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소개. 저, 저, 어떻게, 어떻게 형님 뭐 장기, 장기라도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뭐, 장기, 뭐 있을까?
에. <laughs> 저희도 오늘 어디서 자면 됩니까?
아, 그것도 이제 여기 자야지.
예, 컨테이너.
<laughs> 예, 건져내야지.
그렇죠. 같이 컨테이너 한번, 한번 저희들 잠자리를 일단 한번, 어, 어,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냥 보여주십시오.
어디로?
아, 아, 근데 좀, 정리가 좀 안 돼갖고.
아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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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깔끔 떨러 오는 것 같으면 안 오죠, 형님.
정리가 안 돼.
괜찮습니다, 형님. 뭐 또 역캠들 뭐 사진 있는 거 아니죠?
정리 안 돼. 아, 정리 안 돼.
맨날 그래 여기서 주무시더라고.
정리 안 돼. 정리 안 돼.
음, 근데 잠깐만요. 형님, 저 벽에, 벽에 저 정액은 아니죠?
아유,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이게, 고양이들이 다 했거든.
벽에, 벽에 정액 튄 건 아니죠?
고양이.
아, 아, 예, 아니. 법방 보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예, 예. 음. 야, 대머리. 오늘 차에서 자야 되겠다. 음.
저 리얼입니다, 이게.
어, 진짜 리얼이네.
다, 다 던지고.
나는 자연인이다가 필요 없네요. 여기 자연인 여기 계시네요. 아이고. 형님, 뭐 하십니까?
아, 머리, 머리 원래 이렇게 하니까.
머리에 젤 바른다고요? 아, 요, 요서 하셔야죠.
어, 아, 예, 이거, 머리, 이거지.
앵글 앞에서.
스타일, 스타일. 와이파이 머리, 와이파이. 강북 스타일.
아, 아, 강북.
강북. 서울 강북. 어, 강남 강북.
아, 아, 가, 아, 가, 아, 아니, 아, 일 년 반.
강북. 강북 스타일. 일 년 반, 일 년 반.
아, 형님 왜 이렇게 눈이 내립니까?
원래 이거
아, 민 대표 이럴 줄 알았으면 저 흰 옷을, 흰 옷을 입고 왔을 건데. 어, 아우. 선배님, 연세가 오십, 오십한 살.
하나. 네.
나이는, 연세는 이제 오십한 살이시고, 원래 고향은 어디세요, 형님?
고향은 여기 강원도 태백.
어, 에, 에, 예?
태백인데 이제 시골에 한 평.
에이, 참네. 어쩐지 대굴박이. 아, 저, 저 강원도 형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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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월 아시죠?
네, 영화.
영월 옆에 한백이거든요.
어, 어.
아, 이 강원도 사람들은 딱 보면 이렇게 다 못생겼어요. <laughs> 그래, 이 강원도 사람들이 추위 앞에서 강합니다. 우리는 저, 맞, 맞지 않습니까? 십이월 이십오일 옷 벗고 다녔어, 어릴 때.
그렇지.
그래, 이렇게 추운데도 형님 저 물속에 빠져서 방송하시고, 저는 아침마다 형님 방송을 봐요.
어,
예, 조용히 봅니다. 방송 키기 전에. 보면은 형님 참 고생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상. 음식을 또 요, 미리 요 대전에서 오셔가지고, 요, 우리, 어, 춘배 형님 팬분들이 오셔가지고 미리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보기 좋지.
여러분 박수 한번 칩시다.
아유.
아유. 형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여기, 여기까지 오시게 됐어요?
아, 저, 좀, 이, 좀, 좀, 뭐랄까, 뭐랄까. 대전에서 방송했는데, 이제, 하천에서 이제, 지금, 얘기했어요, 이제, 야외 방송을.
대전에서 방송했는데, 예, 예.
텐트 하고, 그랬는데, 야, 했는데 갑자기 이거지.
예, 텐트에서.
수해, 수해.
아,
그, 이에서, 가, 그, 강에서 물, 물이 막, 막 넘치는 바람에,
아, 텐트에서 방송을 했는데 수해 때문에 다 떠내려갔다 이 말씀이세요?
그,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저 아는 그 지인분이 이제 여기 이제, 그, 어, 예, 그, 그죠.
아, 이거 마당을 내주셨네요. 팬, 팬, 팬분이 내주신 거예요? 아,
내가 전기세하고 물세 만져.
아, 내, 내면서. 와. 안에서 골방에서 이렇게 또 주무시는 거 보면 좀 마음이 안 좋을 때가 좀 있더라고요, 저도. 예. 그래서, 아, 저 형님은 꼭 한번, 어, 제가, 어, 모시러 가야 되겠다 싶었는데.
아,
형님 주 컨텐츠가 어떻게 되세요?
이게 주 콘텐츠가 지금 현재는 여기죠. 저기 리얼리티,
어, 리얼리티,
리얼리티,
버라이어티,
어, 버라이티,
버라이어티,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
씨씨티비,
이티비,
자유방송,
자율방송,
자율방송,
자유방송.
아!
그, 그리고 또 이비에스 클립 방송.
아, 이비에스 클린 방송.
클린방송, 아.
어, 이렇게.
자, 한잔 하시죠.
예.
한잔 먹자.
아, 아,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예, 한잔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자, 짠!
짠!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어, 그럼요.
맛은, 예?
뭐, 뭐, 무슨 하고.
와, 찐이네. 내를 모르시네.
예, 모르시네.
아,
근데 제가 맛은 한번, 맛은 한번, 맛은 있네.
아,
자, 맛은.
맛이 있네.
어? <laughs>
아, 맞아.
형님, 뭐 실례지만 결혼을 하셨나요?
아니, 좀 안 했죠.
아, 결혼 안 하셨고, 안 하신 거예요, 못 하신 거예요?
예. 아, 아니, 이거죠, 이거.
놓친 거죠, 타이밍을.
이거 반반이지, 반반.
아, 반반. 가족들 다 계세요?
저, 예, 그게 좀.
아, 형제들은요?
사형제, 나다까지.
아, 사, 형제들은 방송하는 거 모르고, 모르시고, 아, 부모님하고 다 계시고, 아, 형님 혼자 이제 나와서 이제 떠돌이 생활 하시는 거구나.
예, 그죠. 응, 그, 떠들어, 아니고, 저기.
떠돌이, 뭐 떠돌이가 왜 형님, 다 또 돌아다니시니까.
아니, 저,
떠돌이가 나쁜 게 아니고, 형님, 노숙자가 아니고, 형님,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면서 방송하는 사람 떠돌이 하죠, 형님.
응.
쉽게 말해가 이제 형님, 뭐 자유로운 영혼이죠, 형님.
야방. 응.
음. 누구한테 구속받기 싫고.
응.
그리고 편안하게 말씀하세요. 여포야, 민기야, 이제 동생이 생긴 겁니다, 오늘.
응.
예?
예, 형님.
저희가 동생 하려고 온 거니까, 저 불러보세요. 여포야.
아, 이거 좀 하기가 좀
아,
아이, 편하게 해보십시오,
힘들어.
예, 그래요. 예, 예,
형님.
예, 예.
예.
여보야.
여포야, 어, 형님, 반갑습니다. 자, 민기야.
예. 아, 이렇게 봐, 봐, 봐,
아, 아,
아, 예, 형님, 예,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봐, 봐,
음, 음.
예, 형님.
이제 이러면서 동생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예.
예. 그럼 여기서, 여기만 계시지, 어디 밖에 저 형님 시내 이런 데는 아예 안 나가시네요.
예, 아예 안 나오죠. 그, 쓰는 거는 뭐, 뭐, 저기, 파고팀이 하니까.
어, 좀 많이 쓸쓸하시겠다. 노예가 따로 없네라고 하지만은, 방송하는 사람들은 다 노예입니다.
아, 뭐,
저도 노예라고 생각하는데, 뭐, 어때, 뭐, 맞잖아.
아, 아, 이, 아, 갑자기 입에서 이제 욕 나올 뻔했네.
아, 욕하셔도 돼요, 형님.
아, 해줘도 돼요, 형님.
아, 아유, 아, 이거, 아, <laughs>
욕은 하실 줄 아세요, 형님?
욕도 안 하실 것 같은데.
형님, 제가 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예, 무슨 욕인데요?
기분 안 나쁩니다.
예.
야, 이 스바르마. <laughs> 해보세요.
<laughs>
야, 이 스바르마.
야, 스포로.
<laughs> 야, 이, 아니!
아, 이거, 이거 아닌데?
야, 이 개새끼야, 씹새끼 하면 열, 열받는데, 스바르마 해보자.
이거 아닌데. 응.
스바르마.
스바라마.
어, 그렇죠.
스바라마.
그렇죠.
아, 스바라.
씨발로마 하지 말고, 스, 어, 스바로마.
스바로마.
스바라마.
어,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 재, 재밌어 할 거야, 아마.
스바라마. 아.
춤도 잘 추시던데, 형님?
아, 그, 그, 수면에 그냥 일반, 일반, 이거지.
예, 뭐, 춤도 추고, 애교 춤도 잘 추고, 형님 뭐, 잘 하시더라고.
막춤, 예. 예.
아? <laughs>
잘한다! 불타에서 박수!
포대장 춘배 챙겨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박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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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세가 좀 안 나와서 이게.
아유. 나요, 아유, 열심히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형님. 예. 아유, 또 고구마를, 아이고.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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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저, 저.
아, 예. 불이 다 죽었는데, 형님?
살리겠죠, 형님.
응?
주여, 천 사람인데. 어, 사, 사.
살릴 수 있지? 이놈 개새끼야, 방송 살리라. 방송 살리라고, 씨발 새끼야.
어렵다.
개새끼야, 나도 어렵다, 씨발 새끼야.
보여도 오늘, 아니, 형한테 배울게, 오늘. 또 배우러 왔잖아.
압력밥솥 오늘 처음 봤다, 씨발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압력밥솥 빡신데, 어? 좀 도와줘.
개새끼야.
난, 난 살릴게.
웃기라, 씨발 새끼야.
알았다, 우길게.
내가 일부러 곤, 어? 난이도 높은 형님 내가 찾은 거야.
왜, 뭐, 처음부터 이래 놓고
일부러 빡시게 가야지, 개새끼. 나중에 좀 느슨해지지, 개새끼야.
노멀로 가다가, 어? 이지 갔다가, 그 다음에, 어?
아이, 족가고 한다, 내가.
하드로 가야 되지.
하! 집중합니까, 예? 낯설지는 않네요.
나를 포기하지 못해요.